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장 17절입니다. 로마서 1장 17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사도 바울이 교회에 보낸 첫 번째 편지가 로마서입니다. 로마서부터 데살로니가 교회까지 7교회 편지를 썼습니다. 7교회 편지는 모든 교회에 편지하는 것이죠. 교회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썼잖아요. 우리는 사도 요한이 마지막 때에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7교회 이야기를 알아요. 그 7교회는 그 7교회의 상태가 다 다르죠. 그 중에서 빌라델피아 교회만 칭찬받는 교회입니다. 두 교회 말고는 5교회는 주님이 책망을 합니다. 책망은 뭐였죠? 회개하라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으면 촛대를 옮긴다는 것이죠. 열심을 내어 회개하라. 라오디게아 교회에 이르기까지 회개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마지막 때의 7교회를 보면서 우리들이 살고 있는 교회는 어떤 교회인지를 살펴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로마서 1장의 첫 번째 교회, 사도 바울이 쓴 로마서부터 데살로니가 교회까지 7교회에 편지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로마서를 심장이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로마서. 이 로마서를 통해서 마틴 루터가 신앙이 깨어났죠. 마틴 루터는 죄를 너무너무 괴로워했어요. 마틴 루터는 이 야당의 그런 반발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래서 신부가 되었고 신학교 교수인 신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아무리 고해성사를 해도 괴로운 거예요. 자기가 모든 죄에서 해결됐다는 평안함이 없었습니다. 그의 선배 교수가 이 마틴 루터 신부 교수를 긍휼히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 교수의 자리를 루터 교수를 위해서 자리를 양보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의 도우심으로 오로지 이 복음에만 집중해요. 그래서 로마서, 갈라디아서, 시편 이런 말씀을 통하여 집중할 때 하나님께서 루터를 긍휼히 여겨주셨습니다. 그가 죄를 괴로워했던 루터가 의로 말미암아 깨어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의로 말미암아 그는 그 의를 믿게 됐어요. 로마서는 그 의를 믿게 되면 우리가 루터처럼 살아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선행을 해서 율법을 행해서 여기에 이를 수 없습니다. 먼저 알게 되는 것은 우리가 뭔가 선행을 행함으로써 의에 이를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이죠. 이 절망, 놀랍게요. 우리 자신에 대한 절망이 예수님에 대한 소망과 이 두 가지의 사이에 우리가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보면 평생 아무리 노력을 해도요, 우리 자신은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어떤 죄인도 탕자처럼 예수를 바라보는 사람은 소망입니다. 그런데 루터가 알게 된 것이 오늘 읽은 로마서 1장 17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복음은 깊은 소식이라는 뜻이잖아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요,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믿음에 이른다는 거예요. 이 한 단어, 믿음으로 믿음에, 이것을 볼 때 믿음은 출애굽해서 어린 양의 피를 칠해서 출애굽을 해서 애굽을 떠난 그들이 가나안에 들어가는 전 과정, 이 전 과정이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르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날에는요, 구원의 확신이라는 것이 초기에는 100년 전이죠. 카톨릭에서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개신교인들이 구원의 확신이라는 설교를 많이 했어요. 100년 전에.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실제로 그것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카톨릭은 사람들이 형제인 줄 아는데요. 카톨릭은요, 1950년도 이 바티칸 공의회에서요, 카톨릭은 이런 교리를 1950년도에 확정해요. 뭐냐면 누구든지 자기의 구원을 확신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거라는 거예요. 이게 실제로 카톨릭 교리입니다. 카톨릭에서는 구원을 확신하는 자를 저주한다는 거예요. 그 구원을 확신하는 사람들이 개신교예요. 개신교 중에서 루터의 후예를 지금까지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카톨릭의 신부들도 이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로 인하여 그 의로만 우리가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카톨릭은 선행으로, 정말 선행으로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근데 루터가 알게 된 것은요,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으로만 구원받는 사람들은 나의 행위는 신뢰할 만한 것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평생 선을 쌓도요, 어느 누구도 우리 자신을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요, 구원은 우리 노력이 아니에요. 구원은 우리 노력이 아니라 예수님의 노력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손과 발에 못 박힌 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마지막에 죽기 전에 하신 말씀은 다 이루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다 이루었어요. 믿음에 대해서는 우리가 할 게 없어요. 믿음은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분, 그분을 신뢰함으로 그분을 신뢰하는 대로 그분을 따르게 되는 것. 그런데 살면서요, 절망과 어려움이 올 때 알게 되는 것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어때요? 내가 믿음이 없구나. 그래서 염려, 근심, 걱정, 아니면은 분노, 시기 이런 게 생기잖아요. 왜요? 여러분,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다 예수 믿는다는 거예요. 근데 이 믿음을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4장을 보겠습니다. 로마서 4장 18절부터 22절까지 읽겠습니다. 예, 18절부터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에 죽은 것과 사라의 태가 죽은 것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예, 오늘 우리가 읽은 로마서 1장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에서 믿음에 이른다는 거예요. 믿음에서 믿음에 이른다는 거예요. 이것이 지금 읽은 4장 20절이에요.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출애굽했을 때도 믿음으로 출애굽했죠. 그들이 한 거는 없어요. 그저 어린 양의 피만 칠했습니다. 그들이 한 거는 어린 양의 피를 칠하고 그 집 안에 있는 거예요. 피를 칠한 그 집 안에 있기만 하면 됐어요. 그 상태가 불안해도 괜찮아요. 피만 칠하면 주님이 우리 상태를 보지 않아요. 놀랍게 피를 칠한 히브리 백성 전원이 한 명도 잃지 아니하고 출애굽했습니다. 이제 애굽 땅에서는 히브리 백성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출애굽했는데요. 홍해 바다가 갈라졌어요. 근데요, 광야에서 성막을 만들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습니다. 그런데 천국의 모형을 만들어주고 그 성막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는데도요, 가나안 땅에 들어갈 믿음이 없는 거예요. 이 절망, 가나안 땅에 들어갈 믿음이 안 생기는 거예요. 오히려 아낙 자손이 살고 철병거가 있다는 말을 듣자마자 가면은 죽는구나. 여호수아와 갈렙만 아니다. 들어가면 산다. 우린 눈으로 보고 왔다. 우리가 포도송이를 가져왔잖아. 포도송이가 둘이서 들고 왔는데 궁금해요. 포도송이를 두 사람이 들었다는데요. 정탐꾼은 12명이잖아요. 12명 중에 포도송이를 누가 들었을까요? 성경에는 없어요. 그런데 둘이서 들었어요. 포도송이가 얼마나 큰지. 천국 가면은 꼭 물어보면 좋겠어요. 누가 들었는지. 아마 여호수아하고 갈렙하고 들었는지 몰라요. 나머지 10명은요. 그 증거를 들지 않죠. 들어가면 죽는다는 거예요. 여호수아 갈렙은요, 포도송이를 증거를 가져왔어요. 어디 증거요? 가나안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증거를 가지고 왔어요. 근데 안 믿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해야 되는데요. 이 믿음이 지금 읽은 말씀에 아브라함도 안 됐습니다. 아브라함도 100살이 되어서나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게 됐어요. 지금 읽은 19절에 100세나 되어 자기 몸에 죽은 것과 같은 거예요. 18절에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 단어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이 단어가 영어로 이렇게 번역이 정확하게 돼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in hope against hope. In hope는 뭐냐면 소망이죠. 근데 against hope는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자신을 바라보면 against hope예요. 안 돼요. 근데 주님을 바라보면요, 소망을 주시는 거예요. 주님은 말합니다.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믿는 자는 주의 영광을 보리라. 우리 자신을 바라보면요, 안 되는 거예요. 마가복음에 한 사람에게 물어봅니다. 너는 내가 너를 살게 할 줄로 믿느냐? 그거 뭐라 그럽니까? 내가 믿나이다. 근데 다음에 붙여서 말해요. 나의 믿음이 없는 걸 도와주소서. 여러분, 지금 어떤 상태입니까? 내가 주를 믿나이다.
근데 고백은 하는데 믿나이다 하는데요. 근데 믿음이 없는 거 있죠. 어떻게 해야 돼요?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하십니다. 그래서 믿음을 견고하게 하십니다. 이게 구원의 확신이에요. 한순간이 아니라 믿음은 여정이에요. 믿음의 발자취를 따른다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믿음이 가나안에 들어간 믿음인지 아니면은 믿음에서 천로역정처럼 믿음에 이르게 될 사람인지 이 믿음만을 살피는 이 시간 되기를 축원합니다. 믿음을 주시는 분은 십자가의 그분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이 눈이 오는 새벽에 주의 백성들이 나왔습니다. 오 주님, 이 춥고 고독한 새벽에 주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 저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 주님, 오늘의 상황 속에 합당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만을 바라보는 자 풍랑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일으키시는 역사를 보게 하옵소서. 주님, 십자가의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죄인인 저희를 오직 믿음으로 의인을 삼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저희가 바랄 수 없는 상황이지만 주님을 바라나이다. 주님, 돌베개를 세워서 돌 기둥을 세운 것처럼 믿음의 기둥을 세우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믿음을 고백하는 시간 자체가 은혜가 되게 하시며 하늘문이 열리게 하옵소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이 세우게 해 주시옵소서. 의지합니다. 주님, 영육간에 역사하시옵소서. 우리의 영과 혼과 육체에 주여 역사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